네, 안녕하세요. 송파 생활권에 가장 인접한 GL 에스테이트 감일역 홍보관에서 지금 상가 안내해드리고 있는 고연아 과장입니다. 해당 건물은 지하 5층에서부터 지상 10층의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지하 1층에서부터 지상 3층까지 근린생활시설 87실로 지금 구성이 되어 있는 곳이고요. 준공은 2024년 10월 예정이며 3호선 감일역에서 도보 1분, 그리고 버스 정류장 바로 앞쪽에 위치해 있는 입지에 있습니다. 지도를 통해서 상세 위치를 한 번 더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도로 한번 살펴보시면은요. 하남 감일지구는 지금 계획인구 13,000세대 3만 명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부지는 약 51만 평에 이르는 부지인데 보시는 것과 같이 빨간색으로 표시된 게 상업용지예요. 상업용지는 51만 평에서 단 0.7%만 계획돼 있기 때문에 상업용지로서의 희소성이 있고요. 그만큼 가치가 오를 수밖에 없는 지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상업시설의 층별 안내도는 평면도를 통해 가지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하 1층에서부터 시계 반대 방향으로 층수별 평면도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하 1층 같은 경우에는요, 개별적인 헬스장이라든가 코인 세탁소 등 스크린 골프까지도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지하 1층 상가의 가장 큰 장점은 합리적인 분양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역세권 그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분양가로 책정이 되어 있고요. 지상 1층으로 올라와 보시면은 지금 보이시는 것 같이 아파트와 맞닿아 있는 공개 공지 부지를 끼고 있기 때문에요. 편의점이라든가 프랜차이즈 카페, 그 다음에 음식점까지도 어떤 업종이 들어와도 성황리에 영업을 할 수 있는 메리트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하 2층 역시도 마찬가지인데요. 지금 역세권 도보 1분, 그리고 바로 앞에 버스 정류장이 인접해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광고 효과를 누릴 수 있는 식당이라든가 미용실 같은 업종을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상 2층과 지상 3층 같은 경우에는요, 분양가가 거의 동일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상업 용지가 적은 감일지구인 만큼 어떠한 상가를 가져가시게 되더라도 가장 큰 가치와 희소성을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